예, 경주포커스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11월 12일 경주포커스 뉴스 브리핑 전합니다. 오늘 첫 번째 소식은 경주에는 지금까지 정의당 경주시 지역위원회가 없었잖아요. 오늘 그 경주시 추진위원회 그 결성에 관해서 오늘 기자회견도 가졌고 한 60여 명의 시민들 그 입당했다는 그 입당의 변도 밝히고 하는 이런 기자회견 오늘 열었습니다. 오늘 오전 11시 시청 브리핑실에서 오늘 뭐 따로 제가 뉴스 전해드렸고 유튜브 영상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오늘 오전 11시 경주시청 브리핑실에서 기자회견을 가졌고요. 그래서 1월 초쯤에 그 경주시 지역위원회도 창당을 할 것이다, 이런 일정도 밝혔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경주지역 노동조합 활동가 및 시민 60여 명 무더기로 오늘 그 입당을 했고요. 그래서 경주시 지역위원회 당원수가 지금 200명이 넘었다고도 합니다. 오늘 그 권영국 경주시위원회 창당추진위원장, 노동인권센터 전 센터장이시고 노동인권센터를 설립했죠. 경북노동인권센터. 그리고 얼마 전에 정의당 중앙당 노동안전특별위원장도 그 임명이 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보수텃밭 경주에서 대중적 진보정당의 첫발을 내디딘 역사적인 날이다. 이제 경주 지역에서도 새로운 목소리와 새로운 정치를 시작해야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정치 지형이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면서 정당 추진의 의미 이렇게 밝혔고요. 권영국 경주시위원회 창당준비위원장 지난 10월 28일 날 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계정의 페이스북을 통해서 한 1년여 동안에 걸친 고민 끝에 정의당에 입당했다, 이런 사실을 공개를 했고요. 노동자의 자유와 권리를 옹호하기 위해서 또 원내 정치인으로 입성해서 우리 사회의 불평등과 불공정의 최대 피해자인 비정규직 청년 노동자들과 함께 차별과 위험의 외주화 문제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그리고 정의당의 정의를 찾기 위해서 입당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지난 7일날 정의당 중앙당으로부터 노동인권안전특별위원장으로 임명이 되기도 했고요. 아시다시피 권영국 변호사, 권영국 그 정의당 경주시위원회 창당준비위원장, 그 지난 2016년 제20대 국회의원 총선 경주시 선거구에 당시 무소속으로 출마를 해서 15.9%, 약 2만, 약이 아니라 2만 253표를 얻어서 4명의 후보 가운데 김석기, 정종복 후보에 이어서 3위를 차지했습니다. 권영국 변호사가 경주에 내려온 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2016년 4월달에 선거가 있었는데 2월달에 2월 24일 날 경주시청에서 기자회견을 열었고 출마를 알렸는데요. 이 돈과 권력보다 사람과 생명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 그리고 용산 참사 김석기를 잡으러 왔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출마를 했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5.9% 2만 253표 이렇게 얻었고요.
뭐 하여튼 그때 당시에는 그 풍산금속 해고 노동자 출신이니까 그 경주와 인연을 맺었던 안강읍, 또 황성동, 용강, 동천, 현곡면 이렇게 이쪽에서는 뭐 거센 바람이 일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선거가 끝나고 어쨌든 뭐 그 경주를 기반으로 하는 정치를 시작한다고 했고, 그래서 뭐 지속적으로 경주에서 하겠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다 이런 입장을 밝히고 저희 경주신문, 경주 포커스하고도 단독으로 인터뷰도 하고 했었는데, 그 이후에 한 1년쯤 지나서 2017년 9월 달에 경북노동인권센터를 만들어서, 그리고 또 그 앞서 한 7월 달에는 법률사무소도 경주에 열었고요. 그래서 뭐 건천읍 석산 문제라든지 외동 모아리 도로 안전 문제, 정동극장 노동자들의 배우들의 부당해고 문제, 또 원래 인권 강좌를 열으면서 쭉 경주에서 이렇게 인연을 맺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반드시 원내에 진출해서 노동과 시민이 당당한 나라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내년 초까지 그 정당 추진위원회를 같은 활동을 해서 내년 초에 그 정의당 경주시위원회 창당을 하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고요. 내년 국회의원 총선에서는 기본적으로 경주 지역구 출마를 원칙으로 하는데, 정의당은 뭐 연동형 비례제에 또 워낙 또 승부를 걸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패스트트랙에 올라 있는 이 선거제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이렇게도 밝혔습니다. 어쨌든 권영국 그 노동인권센터 진보를 표방하라고 또 거리의 변호사, 노동인권 이렇게 강조하시는 분인데, 이런 실험들이 전번에는 무소속, 이번에는 다시 이제 정당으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활동들이 경주에서 어떤 변화를 이끌어낼지는 앞으로 활동들 지켜보면서 또 이렇게 관심 있게 지켜볼 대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권영국 변호사는 뭐 좀 일정이 지금 뭐 입당을 하고 여러 가지 지금 일정 소화하느라 많이 바쁘다고 하는데, 조금 일정이 여유가 나면 정의당 입당하게 된 무소속에서 뭐 나름대로 큰 결심을 했지 않겠습니까? 정당 활동한다는 것이. 여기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한번 들어보는 대담 방송 시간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뉴스요. <clears throat> 경주시가 그 고속버스 터미널 부근에 있는 그 현재 관광 안내소 자리에 여행자 센터를 신축한다고 합니다. 이 고속 그 터미널 부근에 있는 관광 안내소 건물 요렇게 팔각정 모양인데 요거는 헐고 여기에다가 한 2층, 3층 규모, 현재로서는 2층 규모의 연금평 한 300제곱미터니까 한 100평 조금 못 미쳐 이런 여행자 센터를 만든다고 합니다. 여행자들이 쉬기도 하고 짐도 보관하고 관광 안내도 받을 수 있는 곳. 경상북도에서 한 3억, 경주시에서 3억, 6억 정도 들여서 2층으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짓는다는 계획인데요.
내년 4월 달에 설계 용역에 착수를 하고 2021년부터 운영한다 이런 계획인데, 지난 어제 열렸던 시의회 문화행정위원회에서 이런 계획 보고가 됐습니다. 시의원들은 경주시 계획하는 여행자 센터를 만들려고 하면 좀 규모가 너무 적은 것 아니냐, 또 관광객들이 이래서는 실제로 도움이 되겠느냐, 좀 우선에 가설계를 해서 예산을 좀 더 증액하더라도 좀 번듯한 여행자 센터를 만드는 게 어떠냐, 뭐 이런 의견 제시하는 의원들도 있었고, 또 황리단길의 공모사업으로 현재 그 경주시가 신청 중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뭐 경우에 따라서 여행자 센터도 들어설 수 있을 것 같고요. 문제는 여행자 센터가 들어서는 건 좋은데 이게 또 운영을 하려고 하면 운영비가 들 텐데, 여기저기 뭐 그 관광객들이 편하게 하는 것은 좋은데 이런 점들도 고려해 가면서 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은 듭니다. 다음 세 번째 뉴스 보시겠습니다. 경주시가 세외 세출의 현금 수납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 경상북도 내에서는 처음으로 가상계좌 수납 시스템을 구축해서 다음 달부터 운영에 들어간다는 소식. 오늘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경주엑스포 다른 행사로 오늘 왔다가 또 경주엑스포도 둘러도 보고, 화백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새마을 국제포럼에 참석해서 연설도 하고 엑스포 공원도 둘러도 보고 방명록도 남기고 갔다고 하네요. 신라 천년의 역사, 문화, 예술이 보다 평화롭고 번영된 대한민국을 이끌어주기를 기원합니다. 방명록에 이런 내용을 적었다고 합니다. 예, 오늘 뭐 전해드릴 뉴스는 간단하게 이 정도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까 15일까지 시민편집위원 모집하고 있는데요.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경주 포커스에 대한 기사 제보 또 함께 만든다는 마음으로 많은 참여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독자 여러분께, 모든 분들께 깊이, 깊이 감사드립니다. 11월 12일 경주포커스 뉴스브리핑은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고맙습니다.